근데 화물차라는데 책임보험이 엄청 비싸네.
자, 이거는 영업용 보험이에요. 일반 자가용 보험이 아니고, 일반 자가용 보험이었으면 선생님 뭐 사고 없고 했었으면은 뭐 이거 일 년에 뭐 한 사오십 나왔겠어요? 그죠? 네, 이거는 영업용 보험이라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운수회사 보험이긴 하지만 얘도 사고가 없으면 뭐 내년에 또 할인은 또 똑같이 들어갑니다. 음, 일 톤으로 하셔가지고 이제 임대번호 장착해서 여기 이렇게 좀 해보려고 하시는 거잖아요.
예, 예.
네.
아니, 엊그저께 뭐 통화는 했지만 이제 대여하는 게 여기 뭐 회사가 알선해 주는 거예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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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대여는 번호판은?
그렇죠. 예.
뭐 이쪽 주변인가 서울에 있나요? 그거는?
거의 이제 그걸 이제 운수회사라고 하는데요. 네. 운수회사는 거의 서울, 경기, 인천, 그리고 충남까지 이 전국적으로 이쪽으로 운수회사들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.
음.
네. 일단 대략적인 금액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십칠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 금액이, 금액이
아, 그럼 차는 어떤 식으로 뭐 예, 할부 이런 것도 되죠?
네. 그럼요. 할부도 가능하죠.
음.
네.
그 만약에 이 차 공사오오 이 차를 했을 경우에 이 좀 할인은 좀 안 해주나요?
네.
오늘 또 김창섭 과장님하고 했는데까지 서울에서까지 또 눈썹이 휘날리도록 이렇게 해서 뛰어왔는데 어제 어저께 통화하고
저희가 뭐, 네. <laughs> 네. 네. 근데 그 부분은 차 보시고 말씀하시죠. 뭐 차는 저희, 어, 제가 여기, 여기 본사 사무실이고요.
차 지금 여기 있나요?
저희 지사 주차장이 따로 있거든요.
어디, 어디에요? 그거는?
거기는 이제 저희 직원이 모시고 가서 차 보여드릴 거예요.
아니 그 안산에 있나요? 그거?
여기 안산에 있죠? 여기서 한 십 분, 십오 분 거리? 예.
잘 보고 오셨어요?
예.
응.
거기 휠이 하나 다 파손됐던데.
휠이요? 많이 됩니다. 일 톤 차들은, 네, 일 톤 차들은 이 혹시 일 톤 차 운전은 해보셨어요?
참고하라고 했죠.
아, 옛날 많이 해왔어. 다, 다, 다 뭐.
옛날에 많이 해보셨죠? 이 회전, 이 회전 반경이 타이어가 이 엉덩이 밑에 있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이 회전할 때 뒤에 많이 긁어먹어요.
음, 음.
아니.
이거는 휠이 아니고 휠캡입니다. 캡.
캐, 어, 캐.
캡이에요, 캡. 자, 일단 조목, 예, 항목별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일단은 전체, 전체 비용이 보험료까지 전부, 전부 다 싹 다 들어갈 비용이 전체가 한 십만 원 정도 나와요.
근데 화물차라는데 책임보험이 엄청 비싸네.
자, 이거는 영업용 보험이에요. 일반 자가용 보험이 아니고, 일반 자가용 보험이었으면 선생님 뭐 사고 없고 했었으면은 뭐 이거 일 년에 뭐 한 사오십 나왔겠어요? 그죠? 네, 이거는 영업용 보험이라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운수회사 보험이긴 하지만 얘도 사고가 없으면 뭐 내년에 또 할인은 또 똑같이 들어갑니다. 저 차는 뭐 보셨고 뭐 금액도 딱 마-, 만들어 놨잖아요. 그래서 내일 뭐 바로 오시는 게 아니고 일단은 저희 할부사 쪽에다 전화를 드리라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조회를 해보고 그 다음에 어, 금액이 어느 정도 나왔고 금리가 어느 정도 나왔다. 그래서, 그래서 선생님이 어 오케이 나 그럼 그렇게 진행하겠다 그러면은 그때 한 번만 다시 와주세요. 해보고 금액부터 한번 산정을 하죠 뭐. 아마 선생님이 지금 집에 가시면서 인터넷으로 임대회사 이렇게 네이버로 쭉 검색해보세요. 그러면은 뭐 한 이백만 원짜리도 있고요. 한 삼백만 원짜리도, 이삼백만 원짜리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뭐 지입료도 뭐 막 이십만 원짜리도 있을 거고 분명히 있어요. 근데 그런 거에 절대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. 안전한 회사들이 지금 이 시세가 이 맞는 시세에서 돈을 받고 있어요. 근데 안, 그 시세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얘, 얘네보다 무조건 낮게 계약을 받아준다? 무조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임대동보도 많이 하는 거예요. 하고 내일은 오전 중에 제가 할부사 전화 한번 드려볼게요.
인적사항은 뭐 그쪽에서 온다고? 연락이 온다고?
네네. 네. 좋, 좋아졌습니다.
차, 뭐 차는 여기 주차했는데 그럼
그냥 나가셔도 돼요. 아니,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.
일단 알겠습니다.
네.
내일 전화 전대로 저.
D, D 디젤 트럭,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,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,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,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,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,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.